주아마 누구 잡으라 했지? 어, 세진이 좋아.
마키!
승환아 따라가. 승환아 삼 번 집까지 따라가야 돼. 승환아 준서 따라가. 준서 따라가.
나가 나가 나가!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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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그렇지 승환. 승환 같이. 지환이.
먹지 말고 한 번 먹지 말고.
오케이 오케이.
좋아 좋아.
지환이 나가. 지환 대각. 지환 대각.
한 대 맞기 전에.
올라와. 우리한테 우리한테 최우진이 있다.
잘했어 우진아.
우진이 좋아.
내 옆에서
다운아 다운아 계속 따라가. 다운아 다운아 계속 따라가 계속. 어, 주아마 아인이 올릴 땐 다른 친구 찾아. 주아마 주아마 육 번 같이 육 번 같이 육 번 육 번 윤수 같이.
바로 들어간다. 아,
설마. 좋아 좋아 좋아. 야, 이럴 때 빨리 던지는 거야. 이럴 때 빨리 던지는 거야. 상대 대형 잡기 전에. 아유, 대형 다 잡아놨네. 지현아, 대각으로 와야 너가 볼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, 위치가? 너무 멀어, 지금. 오야, 올라와. 승환아! 오케이, 쭉 올라와. 주아마 아이니 어딨어? 찾아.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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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아이 뛴다, 아이 뛴다, 아이 뛴다. 하나 나와야 돼. 지현아, 가운데. 지현아, 가운데로 와야지. 아, 뭐야, 애매한 거. 응?
빼면 안 될까요? 내가 싫은데? 내가 계속 뛰는 게 싫어. 생각 없어.
오케이, 봐봐. 저 또 아인 잡는다니까? 아, 속으면 안 돼! 같이. 올라. 다운아 와야지! 다운아 와야지! 그렇지! 오, 김세진. 오! 오, 오, 김세진 나왔다.
어, 세진 멋있다.
어, 야. 하나, 둘, 셋, 세진이 화이팅. 하나, 둘, 셋.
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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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공간으로 들어가.
하지마. 하지마. 하지마.
전반 전반. 밀어. 점 나가. 점 나가. 아니 나가라고. 아니 글로 들어 들어가는 거잖아. 나가라고. 점아 너가 나. 점아 가, 지우라 가운데. 다, 다 하나 와야 돼. 다 하나 와야 돼.
어, 그렇지. 멋있다.
볼 주세요, 볼.
야 태양이 나와. 태양이 십 번만 잡아. 몇 번 잡으라고? 십 번만 따라가면. 십 번, 몇 번? 몇 번? 몇 번? 십 번이야. 알겠어? 뭐야 파리채야?
천천히, 천천히, 여유, 여유. 여유, 여유. 여유 가져, 여유 가져.
아 뭐야? 왜 이렇게 뭐야? 수정아 나. 어이. 나오다 나와. 지유라. 그렇지.
많이 먹었네.
많이 아니 많이 해본 티가 나요.
한두 달마다 어. 한두 달마다 이거는 좀 아니야. 일 년 넘게 있는 팀이니까.
아니 내 골, 내 골.
이제는 그만! 이제 그만!
누가 넣었어?
야, 지훈아. 화이팅! 힘내, 힘내!
아이니, 아인 잡아, 아인 잡아, 아인 뛴다, 또 아인 뛴다. 공간, 공간 나가, 태야 나와, 태야 나와, 태야 나와. 그렇지. 어우, 왜 이렇게 빨라?
살렸어, 살렸어, 뭐해?
아웃이야, 아웃이야, 아웃이야. 아, 위치가 진짜 좋다.
와.
그렇지, 주아마. 아, 비켜주면 안 되지. 주아마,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빠르다니까. 야, 체력 운동이라 생각해.
꼬리 잡기.
어.
우리가 지도록 뛰어야 돼.
주아마, 나였으면 너가 받았다. 아유, 이게 안 돼. 아니, 깊게 가지도 않는데 왜? 괜찮아. 야, 야. 하나 나와. 승환아, 승환, 승환. 나가지 마. 주황 벌려, 벌리면서 나가, 벌리면서 나가. 아니, 벌리야. 좁히는 거잖아, 그건. 아, 막 주네.